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우리 HLB 장 마감이 되었고요. 이 다가오는 십일월 이십이일에 대한 이 금요일 대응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십일일 이 목요일의 흐름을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본격 시작 전에 여러분들 이 주식의 왕 채널 그 구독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매일매일 항상 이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뵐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가 오늘 종가 마감 자체는 이 점 삼칠 퍼센트 상승을 했죠. 칠만 삼천삼백 원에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좀 긍정적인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제가 이 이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던 여기 구간이 있겠죠. 이 월요일 구간부터 말씀을 드렸고, 이 이십오 퍼센트 상승과 이 삼분의 일 정도의 조정 마찬가지로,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도 말씀드리면서 이 고가가 삼 점 구팔 퍼센트가 찍었고, 오늘 그 부분을 정확하게 이 모멘텀적인 부분으로 차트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적인 구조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제가 이 오일 이평선을 여기 돌파하는 구간, 요렇게 빨갛게 칠해져 있는 구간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여기 돌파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 꼬리를 계속해서 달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방으로 더 이상 밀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얼마 선이 되냐면 여기가 칠만 원 지지라인이 정확하게 이제 형성이 돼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했을 때는 분명히 원동력이 있었죠. 우리 HLB 간암신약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이 에프디에이 임상시험 현장실사 통과했기 때문에 불기둥을 맞이했고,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오월 십육일이었죠. 올해 오월 십육일 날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굉장한 기대금을 갖고 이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승인을 받아야지만 어디에요? 이 미국 시장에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전세계 간암 시장 일 등 세계 시장은 바로 이 미국 시장이 되겠고, 이를 넘어서 유럽, 아시아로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가 있었 기 때문에 이 에프디에이, Food and Drug입니다. 식품과 약품이 유통을 할 수 있는 과정, 그만큼 심사도 까다롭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사실이겠죠. 보안 요구서를 받으면서 오월 십육일 날 한번, 어, 시쳇말로 좀 미끄러졌죠. 미끄러진 이후에 계속해서 이 승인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에프디에이 승인이 과연 이 클래스 일, 이 개월 내로 맞춰줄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클래스 이, 육 개월 내로 맞춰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발표가 나면서 실제로 이 개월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역시 저 역시 마찬가지고 원했지만 이 클래스 투를 받았던 게 사실입니다. 기간이 좀 늘어났을 뿐이지 실제로 에프디에이 승인이 불발되는 모멘텀은 아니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서 보완 요구서, 보완 요구, 어, 이 임상, 백인에 대한 임상시험이 통과를 했고, 실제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시험 현장 실사 통과죠. 요게 이제 비모가 됐고 보완할 사항이 없다. 근데 이전에도 여러분들 오월 십육일 이전에도 마찬가지였고, 이때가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험 자체를 이 백인에 대한 임상시험을 그쪽에서 했었다라는 거겠죠. 근데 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전쟁이 발발했기 때문에 내가 실사를 가지 못했다. 아, 이런 조금 시체말로 좀 어처구니가 없는 이런 명분을 내세우면서 보완요구서를 요청을 했던 구간이었고, 그때도 사실적인 부분, 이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에프디에이에 대한 이 간암 신약의 모든 지표는요, 문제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 임상시험 현장 실사, 비모 실사는 문제가 없을 수밖에 없고, 이제 하나가 더 남았죠. 자, 바로 이 씨엠씨라는 부분입니다. 씨엠씨 임상시험에 대한 약효에 대한 부분은 끝을 냈고, 이 시설적인 부분이겠죠. 이제 이 약을 생산하는 시설, 여기가 이제 중국의 항서제약이 될 겁니다. 항서제약. 항서제약은 여러분들 전세계 십 대 이 제약회사입니다. 시설적인 문제가 없다고 이미 발표를 했고, 아마 여러분들도 이 시설 보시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어마무시하죠. 규모 자체가. 그래서 저는 HLB 이제 이 시간과의 싸움이다. 그리고 이 타이밍과의 싸움이다. 종목이 가지고 있는, 우리 에이치엘비가 가지고 있는 이 재료에 대한 부분, 우리가 주식을 할 때 항상 이 재료라고 표현을 하, 많이 하죠. 재료에 있어서는 믿어 의심할 부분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단 이 육 개월이 정확하게 도래되는 시점이 내년 삼월이고요. 실제로 더 앞당겨진다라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보완요구 사항 자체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앞당겨질 수 있는 이 사례도 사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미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유럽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씨엠씨에 관련된 중국 항서제약의 이 시설에 대한 실사만 완벽하게 갖춰놓는다라고 한다면 HLB 지금 칠만 원 선, 신고가는 여러분들 십이만 구천 원이었죠. 이때가 미국에서 판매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이 보험회사에 등재가 됐던 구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의 제약회사들은 이런 간암 신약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비만 치료제 굉장히 여러분들 열풍적이었던 거 알고 계시죠? 다 이 기술 이전입니다. 기술. 내가 이 기술력을 이제 뭐 유능, 유명한 이제 회사에 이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뭐 시쳇말로 이런 수수료 로열티를 계속해서 받음에도 영업이익이 크게 나오면서 매출이익이 나오는데, 우리 에이치엘비는 기술 이전이 아니고 정확하게 그냥 회사 자체에서 모든 생산 설비 판매까지 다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거는 미국의 엘레바라는 자회사를 두었기 때문이겠죠. 진양곤 회장, 어떤 이 인수합병의 귀재죠. 인수합병의 귀재고 이 엠앤에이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top class 수준이라는 겁니다. 미리 준비를 다 해놨고 오월 십육일 이전에 이미 다 준비를 끝내놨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이 비모 실사와 이 씨엠씨 구간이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이 시설적인 문제가 종결이 되고 마무리가 되면 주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말 어디까지 폭등할지 아무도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뭐 아시아 최초를 유한양행에 넘기긴 했지만 이, 이 암 시장에서요. 근데 실제로 유한양행 역시 마찬가지로 기술 이전이죠. 에이치엘비가 최초이고 아시아 최초로 될 것이라는 겁니다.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이 이미 모든 이 약효에 대한 성능과 이 지표적인 부분은 전 세계에서 가장 탁월하고 빨리 저는 좀 이게 통과가 돼서 판매를 하고 아프신 분들, 이 암으로 고통받는 이 건강에 관련된 부분이잖아요. 이런 부분이 대한민국 약으로 많은 효능을 보실 수가 있다라면 얼마나 기쁘고 그 역시 감탄한 일이 아닐까, 저는 이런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 저 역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제 앞으로의 흐름은 이미 오월 십육일 에프디에이 승인 기간이 여기 구간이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였죠. 주가가 또 하방으로 밀리는 구간이 계속해서 생긴다라는 거예요. 종목의 재료가 너무 좋고 모든 일정이 좋아도 항상 주가는 이 눌림과 반등의 반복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 있어서 눌림에서 매수를 잘하고 반등 구간에서 매도를 하면서, 근데 단기적인 측면이 아닌 우리 에이치엘비는 어때요? 기본적으로 재료 자체 영업이익이 발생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자그마치 일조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 자회사로 움직이기 때문에 매출이익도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 제약, 이게 시체말로 마진이 굉장히 좋습니다. 효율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작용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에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도 계시고, 어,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그리고 이 윗구간에 아직 매물대 형성이 쌓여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부분 다 상황과 비중 그리고 이 기간 모든 적인 부분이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항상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이 전반적인 에이치엘비의 거래량 그리고 수급, 외인의 움직임을 꼭 살펴보십시오라고 설명을 드렸죠. 기본입니다. 이거를 설명하지 않는 어떤 주식 유튜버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저는 잘못됐다. 이, 여러분들도 분명히 아실 거예요. 백이십만 주가 정도가 나왔고 실제로 영향력을 많이 발휘하는 거래량은 아닙니다. 이 수급 얼마나 좋습니까? 기관은 여러분들 빼지도 못하고 있어요. 오늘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뭐 공매도 창구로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담을 수밖에 없는 명분이 있었기 때문에 연기금 어떤 곳입니까? 굉장히 보수적인 단체잖아요. 종목에 대한 재료에 대한 힘이 에너지가 없다라고 한다면 세금으로 움직이는 단체이기 때문에 절대 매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 뭐 HLB 신한투자증권 뭐 울기도 만들기도 하고 웃게도 만들기도 하는 이 에이치엘비에 대한 신한투자증권 오늘 강력한 매수량을 보여줬죠. 실제로 여러분들 외국계 이 전체를 보시면 오늘 없어요. 이게 없다라는 것 자체는 뭐, 뭐가 되냐면, 자, 바로 일별 주가를 살펴보시게 되면 프로그램으로 담았다라는 겁니다. 요 프로그램으로 이 외국계 자금이 프로그램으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들어왔고, 실제로 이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고, 저는 내일 조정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지금 현 시점 거래량이 동반하지 않았고 이게 상승의 모멘텀으로 이어질 가능성보다는 여기서 주가에 대한 조정을 한 번 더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물량을 계속해서 받아먹는 구간이 분명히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한 주라도 더 매집을 해서 영 점 몇 퍼센트가 되겠지만 그게 쌓이게 되면 여러분들 이 외인 같은 경우, 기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큰 자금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 폭, 수익이 퍼센테이지는 적지만 엄청나게 막대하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체결 금액대도 보시게 되면 우리 에이치엘비가 결과적으로 지금 현 시점에 있어서 엄청 좋죠. 이렇게 빨간색으로 계속해서 나오는 이게 매수세니까 오억 초과에 대한 부분은 매도량이 없어요. 오억 이하에서 프로그램으로 좀 빠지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기 차익 실현을 하셨다라면 정말 좋은 구간이었겠지만 저는 지금도 아직은 매도의 타이밍은 아니다. 추가 매수의 타이밍일 수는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제 화면 내용분이고 주식연구소입니다. 이렇게 이 하단을 보시게 되면 안녕하세요, 주식연구원입니다. 요 더보기란이라는 글씨가 있고요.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 여러분들께 항상 영상에 담아드리지 못하는 한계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흐름을 파악하시고 이 매수에 대한 타이밍, 매도에 대한 타이밍, 그리고 각종 리포트적인 부분을 제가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과 한 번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많이 하셔서 이렇게 무료로 제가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죠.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입장 승인이 된다라니까 꼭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올려드리면서 흐름에 대한 부분은 아, 이래서 오늘은 주가는 이렇게 움직였구나, 그럼 내 이 타이밍이 맞을 때는 언제쯤 도래할 수 있을까라는 이런 기준 절대 세우고 실시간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소통을 받으신다라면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이 백 퍼센트 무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저는 우리 HLB 작년부터 만나드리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로 더욱더 성장을 하면서 추후에는 저 역시 전문가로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을 같이 공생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우리 HLB 이제 여러분들 수익 구간이 열렸잖아요. 정말 마음고생 심했고 이탈하신 분들도 다시 들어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 에이치엘비가 가지고 있는 종목 리보세라닙, 이 캄렐리주맙에 대한 재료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오늘도 주식연구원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는 주식연구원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